내일 아침 대통령 주재 국무회의에서 발표 예정인 예타 면제 사업에 경상북도가 1순위로 건의한 동해안 고속도로 건설 사업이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유한국당 원내 대변인인 포항 출신 김정재 의원은 의정보고회에서 동해안 고속도로 사업이 2순위로 밀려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항 노영민 비서실장 만나갖고도 얘기하고 당연히 뭐 홍남기 부총리나 이런 분들 또 기재부 차관하고 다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지금 우리가 올린 거에 대해서는 좀 계속 말은 안 하고 죄송하단 말만 하더라고요.
동해안 고속도로 건설은 영일만 대교 1조 9천억 원과 영덕에서 삼척까지 5조 800억 원 등 사업비가 7조 원이 넘어 예타 면제 신청 사업 가운데 규모가 가장 큽니다. 경북도는 남북 교류와 협력 시대에 대비해 동해안 고속도로가 필요하다는 입장이지만 정부는 포항에서 동해를 철도로 연결하는 동해 중부선 복선 전철화에 관심을 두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동해안 고속도로를 우리가 해달라고 올렸습니다. 이게 우리 경북 도민의 뜻이다 라고 올렸는데 지금 정부는 주민의 의견을 받겠다고 하면서 그거는 안 하고 지금 포항, 경북 같은 경우 지금 다른 걸로 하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정부는.
경북 지역 국회의원과 도지사가 지역민의 뜻을 모아 1순위로 건의한 동해안 고속도로 건설 사업이 예타 면제 대상에서 빠지면 TK 패싱 논란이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TBC 이종웅입니다.